안녕하십니까, 최선경입니다. 어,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매주 하나씩은 꾸준히 올리겠다는 다짐을 어, 벌써 몇 번 했어요. 블로그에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올리고 사실 몇 주 실천한 적도 있었고, 제 스스로도 계속 마음속으로 그렇게는 생각하고 있는데 잘 실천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실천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어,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 어, 영상도 편집 예쁘게 하시고 본인 얼굴도 넣어서 되게 근사하게 영상을 만드시는데 어, 저도 왠지 그렇게 해서 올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어, 아예 시작을 하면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으니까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어, 진짜 이번에는 그냥 평소에 제가 하듯이 음, 학생들 어, 수업 자료 만들 때 저는 이제 노트북 하면 그대로 찍고 제 목소리만 넣어서 이렇게 편집해서 학생들 공부하게 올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익숙한 방식, 그냥 제 스타일대로 어, 한번 해보기로 마음을 먹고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제가 블로그에 매일 한 편씩은 글을 쓰니까 그 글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녹화해서 올린다든지, 어, 오늘처럼 지금이 이제 시월 사일 일요일인데요. 매주 일요일 날 제가 주간 성찰이라는 것을 해요. 어, 일주일 동안 어, 제가 어, 어떤 일을 하며 살았는지, 음, 어떤 점이 저에게 의미 있는 일이었는지 이런 거를 이제 주간 성찰을 남기는데, 어, 이 주간 성찰만 남겨도 일주일에 한 번은 제가 이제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는 거니까 어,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매주 일요일에 최소한 하나는 올리고, 음, 주중에 또 여유가 있을 때는 블로그 글 중에 어, 제가 꼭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얘기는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